그러니까 이게 애매하게 하면 안 돼요. 여기서 살아남으려면, 괴물을 상대하려면 괴물이 돼야 돼. 뭔 소리인지 알죠? 유니크를 상대하려면은 유니크를 써야 됩니다. 이거는 내가 나쁜 게 아니야. 유니크를 쓰게 만든 개발자가 나쁜 거지. 내 탓 아님. 오케이? 뭐 어떤 느낌? 어떤 느낌? 지금 용병 지르면 유니크 나옴? 아, 진짜? 안 뜨면? 너도 사는 거?
그럼 안 뜨는 거지.
오케이, 안 뜨면 나도 하나 사. 아, 진짜? 내가 대리깡 가능? 오호, 그러면 이거 하나 사야지. 좋아, 이만 원? 치킨 한 번 안 먹는 생각으로 질러야겠다. 아, 저 친구 먼저 대리깡 하고요. 제가 런할 수 있구나. 이만 원 충전했냐? 준비해, 준비. 아, 준비하면 안 되지. 안, 안 뜨면 얘 거 까야 되는 거구나. 아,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아, 아, 그렇네. 얘가 충전을 시켜주면 안 되는 거네. 생각해보니까 내가, 내가 떠야 되는 건데. <laughs> 이거 잘못 생각했네요. 아, 제발 진짜 제발 부탁이야. 기가슈트는 신용병 쿼터제로 들어갔습니다. 저는 안 볼게요. 저는 채팅창만 바로 볼게요. 여러분들이 알려주세요. 뭐, 어떤지. 쓰리, 투, 원. 떠, 떴어? 떴어? 기가슈트? 진짜? 스트야? 오, 진짜? 진짜 진짜? 야! 야! 야, 야, 빨리 빨리 질러. 야마!
난 간다. 자, 있어라 세상.
아, 빨리! 풀어! <laughs> 나갔어. 아이, 근데 대리깡부터 하면은 내가 지는 거잖아. 대리깡부터 하면은 내가 안 뜬다는 전제가 깔려있는 <laughs> 형태로 대리깡이 되는 거니까 조금 자존심 상했어요.
Five minutes later.
아, 이 친구, 아, 도망 안 갔네. 돈 지르러 간 거였네. 아, 다행이네요. 근데 내가 안 뜨고 얘가 뜨면은 좀 배 아플 것 같은데. 야, 나 게임 접속에 실패했다는데? 뭐야? 오류번호 삼공팔. 뭐야 이거? 왜 이래? 운영팀에 문의하세요. 오류번호 삼공팔. 요것만 떠요. 어쩌라고? 어, 내 거는 되거든요? 내 거는 돼. 아, 안 된다고! 질러가지고 인증샷 보내라고! 간다! 오케이, 오케이, 고고고고고고고고 고고고고. 스샷 찍어서 보내줘. 스샷.
어?
못 떴는데 왜 어라고 쳐. 불안하게. 호, 오, 다행이다. 아, 유니크 안 떴어. 꺽. 아, 근데 이거 재밌다. 한 번 더 뽑고 싶다. 야, 이거 개스릴 있어. 이만 원인데 이만 원, 만 구천팔백 원이면은 치킨 한 마리 안 먹으면은 되거든요. 이번엔 또 치킨 한 마리 또 두 마리 안 먹는다 생각하고 뽑으면은 이득이지 않을까? 치킨은 먹으면은 끝이지만 원거리 용병 소환사에서 나온 용병은 영구라고. 내가 죽을 때까지 쓸 수 있다고. 그러니까 이게 더 이득이다.
이게 맞지. 이 계산이 맞을 거야.
그런 걸 흑우라고 하는 거임.
아니죠. 치킨은 먹으면 끝이죠. 치킨을 무한으로 먹을 순 없죠. 하지만 로스트사가 용병은 무한입니다. 제가 죽을 때까지 안 사라져요. 이거 딱 한 번만 하면은 왠지 뜰 것 같아. 나도 한번 재물 바쳤고 쟤도 재물 바쳤으니까 이번엔 뜰 거야. 자, 이만 원 또 들어왔습니다. 자, 좋아요, 좋아요.
가드너 넣으면 유닉 나옴.
알겠습니다. 그것도 적극 반영해서 맨 마지막에 가든 나오 넣겠습니다. 이번엔 뜰만하다. 제발, 제발. 스트라이더 제발, 제발, 제발. 내가 선택한 로스트사가다. 악으로 깡으로 못해라. <laughs> 아이언? 아이언 나이트? 아, 아니야. 아, 뭐, 이거 나 어차피 유니크 뜰 건데 나머지 아무거나 넣어도 솔직히 상관없지. 근데 이거 일반 나올 확률이 높은 걸로 아는데. 아, 나 왜 흔들리게 해. 안돼, 나 이거 근본으로 갈 거야. 아이언 나이트 안 떠요. 이거 백 퍼센트 안 떠요. 절대 뜨지 않습니다. 왜냐면 요번에 유니크를 먹을 거니까. 자, 가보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. 제발. 아, 나 지금 유니크 안 얻, 못 얻으면은 나 진짜 화날 것 같아. 그러면은 지금 백육십 개를 얻어야 되거든? 백육십 개를 어떻게 얻지? 뭘 사야 될까? 또 용병 소환수 까기는 리스크가 크니까.
용병 재밌으니까 용병 사라고.
너한텐 재밌는데 나는 힘들다고. 메달 상자 두 개를 그냥 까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? 게이마냥 메달 두 개 vs 개꿀잼 용병 기회. 아, 왜 그래. 아, 나 근데 진짜 나 메달 없어. 메달 메달. 아, 근데 여기도 뽑을 게 진짜 없네. 뭐 있다구냐? 잠깐만 한번 리스트를 봅시다. 십, 구, 팔까지는 괜찮아. 팔까지는 인정. 아, 근데 이러면 진짜 재미없긴 하다. 솔직히 조금 노잼이다. 메달은. 용병이 재밌긴 하네. 알겠습니다. 여러분들 말 믿겠습니다.
아니, 메달 하시죠. 메달 없으시다면서요.
근데 메달 애매하게 좋은 거 얻느니 차라리 몇 퍼센트 확률 더 줄더라도 유니크 얻을 확률 높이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? 라고 얘기해주세요. 그래, 내, 네 말이 맞다라고 해주세요. 버블 있는데 오딘도 있고 잭포 없을 거야. 왼쪽으로 요렇게. <laughs> 재밌네. 아, 갑니다. 아, 제발.
짠! 아니 이게 뭐야? 와, 잭포레스트라고? 이거 유니크보다 더 좋은 거잖아. 와, 이게 뜨네 진짜. 와, 아 이거 중복이었어. 아 괜찮아 괜찮아. 아 이거 너무 좋은 거야. 어떻게 해서든 좋은 척 하려 했는데 중복인 줄은 몰랐어. 아, 스트이긴 하네. 아 진짜네요. <laughs> 아 근데 이거 사고 싶다. <laughs> 아 이거 왠지 몇 개 사고 싶냐? 자 보세요. 게이같이 천삼백 개 쓰고 스트라이더 뽑기 vs 상남자같이 천 개 써서 유잔 뽑아가지고 스트라이더 얻은 다음에 남은 삼백 개로 커스텀 메달 뽑기 사기. <laughs> 아 이게 맞나? 맞으니까. 나 유니크 용병 오더. 좋았어.